김치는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어요. 꿀입니다, 꿀. 와, 김치전에는 비 올 때는 막걸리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좀 많이 내렸습니다. 여러분들은 비가 오면 어떤 음식을 드시고 싶은지 모르겠지만 저 개인적으로 오늘은 김치 부침개 부친 다음에 막걸리 한 잔 먹고 싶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여기가 야외 캠핑하는 곳이다 보니까 비가 오면은 요리하는 게 상당히 제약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좀 기다렸는데 드디어 비가 좀 멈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김치 부침개 부쳐서 막걸리 한 잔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는 한 4분의 1포기 정도 준비를 해왔습니다. 김치는 도마에 썰면은 물이 들기 때문에 그냥 가위로 썰겠습니다. 근데 주의할 거는 이 꼬다리 부분도 김치 부분에 넣으면 되는데 이건 좀 잘게 썰어줘야 돼요. 네, 여러분 저는 김치 부침개를 하기 위해서 신김치를 준비했는데요. 혹시 집에 신김치가 없으신 분들은 식초를 한 반 숟가락 정도 더 넣어주셔도 김치가 약간 신맛이 좀 강하게 맛이 살아납니다. 일단은 김치 됐고요. 김치 부침개에다가 햄을 넣을 거예요. 햄 같은 경우는 스팸을 넣어도 되는데 저는 오늘 일반적으로 편의점에서 파는 이런 소세지 이거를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막대기를 좀 빼겠습니다. 햄은 최대한 잘게 썰 거예요. 네, 햄도 넣어줍니다. 햄 넣고 이번에는 청양고추를 넣어줄게요. 여러분 고라니 왔어요. 고라니 도망가네요.
네, 그리고 옥수수도 약간 한 숟가락 정도 준비한 거 넣겠습니다. 고춧가루 한 숟갈, 한 수저를 넣습니다. 그리고 설탕도 반 숟가락을 넣습니다. 이거는 부침가루예요. 부침가루 종이컵 한 컵, 부침가루 반 컵, 튀김가루입니다. 반 컵, 부침가루 한 컵 반, 튀김가루 반 컵. 튀김가루를 섞는 이유는요, 이거를 좀 더 바삭한 맛을 내는 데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튀김가루를 넣었고요. 이제 이게 지금 얼음이 들어있는 얼음물인데요. 상당히 시원한 물이에요. 이렇게 얼음물이나 시원한 물로 한 컵, 반 컵만 더 부어볼게요. 한 컵 반. 그러고 나서 물 조절을 다시 하겠습니다. 이제 저어줄 거예요. 이게 원래는 가루가 두 컵 들어갔으면 물도 두 컵 넣는 게 일반적으로 맞는데, 이 김치에서도 지금 계속 물을 머금고 있고 해가지고 일부러 물을 조금 덜 넣었어요, 제가. 이게 너무 되게끔 반죽이 돼버리면은 바삭한 식감을 내기가 힘들고요. 살짝 살짝 묽게 하는 게 오히려 바삭하게 조리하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결국은 부침가루, 튀김가루도 밀가루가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저으면은 이게 글루텐이 형성돼 버려요. 그래서 살짝 살짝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제 기준에는 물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 이 정도. 네, 얼음 하나 넣었습니다. 차가울수록 글루텐 형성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얼음을 넣어도 좋고 얼음 물로 해도 되고, 이게 탄산수로 하면은 더 좋습니다. 맥주로 해도 괜찮아요. 튀김 같은 경우나 부침은 맥주나 탄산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게 열을 가했을 때 증발하면서 수분을 머금고 같이 이제 증발돼 버려요. 그렇게 되면은 좀 더 바삭한 식감이 나오는데 도움이 됩니다. 됐습니다. 간단해요. 이제 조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팬을 올리고요. 기름을 충분히 충분히 뿌려줍니다. 이제 기름이 열이 어느 정도 올라왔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한번 부침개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김치 부침개가 잘 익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부분까지 바삭하게 익히려면은 이거를 이렇게 좀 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기름을 머금고 기름이 안쪽으로 스며 들어가요. 네, 이제 뒤집어 볼게요. 와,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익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뒤집을게요. 아, 여러분 이제 익은 것 같거든요. 김치 부침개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절편을 들기름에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살짝의 식용유 좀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들기름. 여러분 이거 보면은 냉동고에 있는 절편 얼었던 거를 갖고 왔는데요. 그냥 자연스럽게 해동이 됐어요. 식용유를 좀만 더 첨가할게요. 네, 뒤집어 줘 보겠습니다. 와, 노릇노릇하게. 이게 지금 식용유 반하고 들기름 반하고 섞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제 한 입씩 먹기 좋게 좀 썰어줘 볼 건데요. 와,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어요. 거의 마무리 돼가고 있는데 들기름을 조금만 조금만 더 해줄게요. 네, 들기름에 좀 더 익혀주고, 그리고 이거는 제 세계여행하다가 비행기에서 받은 건데 보니까 집에 있더라고요. 안 먹고 갖고 왔었나 봐요. 견과류 좀 넣어주고, 이건 뭐야? 아, 파파야네요. 파파야도 조금, 파파야는 젤리 같은 건데 뭐 떡이 쫄깃쫄깃하니까 이거 좀만 넣을게요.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 꿀입니다. 꿀. 꿀. 들기름에 지금 꿀에 견과류에 볶아줍니다.
와, 여러분 노릇노릇하게 이거 구워진 거 보세요. 다 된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아, 여러분 완성! 와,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 여러분, 이 김치전에는 비 올 때는 막걸리죠. 아, 이게 이 분위기에 혼자 먹는 게 참 아쉽네요. 먼저 김치전 한번 먹어볼게요. 와, 간도 딱 맞고 너무 맛있어요. 와, 너무 맛있다. 여러분, 김치전은 언제 먹어도 맛있는데 왜 이렇게 비가 올 때 먹으면 더 맛있게 느껴질까요? 플러스 이렇게 야외에서 비 올 때 빗소리 들으면서 먹는 것도 너무 맛있습니다. 이 지금 통나무 화로 너무 아까워서 뭔가 국물 있는 뜨뜻한 오뎅국 같은 거 여기 올려놓고 싶어요. 이번엔 절편 떡입니다. 와, 들기름 냄새. 와, 이게 딱 씹는 이빨에 닿는 순간 약간 바삭한 느낌이 있어요, 겉에가. 근데 딱 씹는 순간 이게 쫄깃한데 동시에 주시한 그 들기름이 딱 나옵니다. 찍 하고 나와요. 플러스 달콤해요. 왜냐면 꿀을 뿌렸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 떡을 진짜 좋아하는데 와, 이렇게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 이건 절편으로 해도 맛있는데 제 생각에는 가래떡으로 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이 자리에 저 혼자 이렇게 먹고 있는 게 좀 아쉬울 뿐이네요. 제 와이프 은지와 우리 애들은 지금 뭐 하고 있을까? 뭔가 혼자 맛있는 거 먹으니까 미안한 마음도 들고 데리고 와서 같이 먹고 싶은데.
아까 요리할 때 정신 없었는데 고라니가 왔잖아요. 진짜 새끼 고라니였어요. 엄마는 어디 두고 혼자 왔을까? 아, 여러분 이렇게 비가 올 때 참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였었어요. 이 김치전에 막걸리. 아, 밖에서 먹는 맛은 어떤 맛일까 궁금했는데, 아, 정말 이렇게 먹으니까 맛도 두 배, 분위기도 두 배 너무 좋았습니다. 영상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